내 친구 과학공룡. 으차! 아이고, 코 나왔네.
하나, 둘, 셋. 응.
아이고.
응. 음, 찌를 사랑해요. 어, 화장을 좀 해볼까?
자, 코 흥해, 코 흥해. 흥!
윙.
으이차, 됐다.
울다.
어이구, 우리 딸 울어가지고 말이야. 됐다, 됐다. 이제 그만 울어도 돼.
엄마.
이제 그만, 그만. 이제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제 괜찮아, 괜찮아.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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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어, 똑똑. 자, 이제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거. 내 친구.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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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내 친구는 과학공룡이래요.
내 친구는 공룡.
팔 번. 곤충의 한 살이.
이것도 곤충이야?
오늘 또 곤충이야.
어?
제목은 이거야. 어, 여기 나 있다.
나,
는, 누, 구, 일, 까, 요.
일, 가, 요,
나는, 나는 누구일까요? Who am I?
일, 가, 요.
Who am I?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여기 봐. 밖에 누구 없나요? 나는 여기 노란 알 속에 있어요. 이곳은 좁고 답답해요. 어서 밖으로 나가고 싶어요. 아이, 갑갑해. 꼬리, 꼬리 명주 나비알, 네발 나비알, 노랑 나비알, 호랑 나비알. 여기 동그란 알 속에 있는 친구들은 나비인가 봐. 어? 아, 눈부셔. 환한 햇살이 쏟아져요. 드디어 세상으로 나왔어요. 야호! 나왔다. 알에서 나오느라 힘을 썼더니 배가 고파요. 먼저 알 껍데기부터 먹을래요. 알에서 태어났는데 그 알을 먼저 먹어버렸어. 냠냠. 나는 기운을 차리고 잎사귀 끝으로 기어갔어요. 어? 가지가지 잎사귀마다, 어? 여기 봐. 응? 나를 닮은 친구들이, 어?
엄마, 음.
심심해? 그래서 아빠가 책 읽어주잖아. 책 보자. 이게 곤충의 한 살이라는 거야. 우리는 애벌레예요, 애벌레. 여기 봐봐. 애벌레들, 안녕 친구들. 이거는 꼬리 명주나비 애벌레.
그 애벌레가 어 번데기에서 나비가 됐잖아.
응. 그래, 맞아. 우리 한번 볼까? 아삭아삭 맛있어. 나뭇잎을 먹고 사나봐. 킁킁 잎사귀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요. 나는 탱자나무 잎사귀가 제일 좋아요. 잎사귀를 먹고 또 먹어요. 나는 쑥쑥 자랄 거예요. 애벌레 친구들은 저마다 다른 잎을 먹어요. 좋아하는 잎이 다 다르니까 먹이를 두고 다투는 일이 없지요. 으악! 벌레를 잡아먹는 애벌레도 있네요. 어이구 무서워라. 자꾸 먹다 보니 몸이 점점 커져요. 내 몸을 싸고 있는 질긴 껍질이 터질 것 같아요.
어, 얘는 뭐야?
얘는 엄청 크다, 그지? 나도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자. 나는 꽉 끼는 옷을 벗듯 껍질을 벗어요. 껍질을 벗을 때마다 내 모습이 달라지지요. 달라진 내 모습이 꼭 새똥 같죠? 새똥 같죠?
아니.
새들도 똥인 줄 알고 나를 먹지 않을 거예요. 이제 내 몸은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나는 초록색 몸을 초록 잎사귀에 숨길 수 있게 됐어요.
아빠,
어? 아파?
아빠,
아빠? 우리 시아 아빠 불렀어?
아, 알려.
시아야 사랑해. 아빠가 우리 시온이 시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몰라?
알아.
아야,
고마워. 아빠 진짜 너네 너무 사랑해.
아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해.
아야,
그래, 고마워.
아야.
아! 새한테 들켰나봐요.
아, 이가 따로.
이럴 땐 방법이 있죠? 나는 고개를 숙여 진짜 눈을 가리고 무섭게 생긴 가짜 눈으로 겁을 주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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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요.
주황색 뿔을 쫙 내밀어서 지독한 냄새도 풍기지요.
아, 아빠요.
휴, 다행히 새가 날아갔어요. 새는 엄청 크다, 그지?
숲에는 위험이 가득해요. 다른 애벌레들도 자신을 지키느라 바빠요. 잎을 돌돌 말아서 그 속에 감쪽같이 숨기도 하고 징그럽게 생긴 가짜 눈으로 겁을 주기도 하지요. 무섭게 보이려고 뿔이나 가시를 바짝 세우기도 해요. 하지만 때로는 들키기도 하지요. 새가 애벌레 잡아먹는다. 무섭네.
새가 애벌레.
응?
새가 애벌레 잡아먹어요.
음. 왜, 왜, 왜? 쉬? 쉬하고 싶어? 저 쉬하고 와, 저기.
무서워.
무서워. 기저귀 할래? 그래, 일 부 끝.
아빠, 아빠.